순수공제는 뭐였어요? 경합성도 없고 배제성도 없는 거죠. 그죠? 그럼 이거를 도로로 표현하면 어떤 도로로 표현할 수 있어요? 경합성이 없다 라는 게 뭐야? 막히지 않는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배제성이 없다 그럼 뭐예요? 무료 도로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가끔 막히지 않는 무료 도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막히지 않는 무료 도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해됐어요? 막히지 않는 무료 도로다. 자, 그런데 이제 비순수 공공재는 이제 뭔가 흠집이 난 거죠. 예를 들어 첫 번째로 얘기하는 게 우리가 경합성이 성립하지 않는 경우, 경합성이 있는 경우가 있죠. 경합성이 있는 경우. 그 다음에 배제성이 있는 경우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배제성이 있는 경우를 우리가 아까 뭐라 그랬어? 우리가 뭐 요금제? 이런 식으로 표현했죠. 그럼 도로로 표현하면 어떻게 표현하는 거예요? 막히지 않는 유료도로가 되는 거죠. 유료도로. 그죠? 근데 경합성은 우리가 공유자원이라고도 얘기했지만 뭐라고도 얘기해요. 거기 옆에 보면 우리가 공식을 하나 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공식을 하나 줬죠. 그죠? 그러면 지금 분, 그냥 우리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분자가 커지면, 분자가 커지면, 아, 분모가 커지면 경합성이 생기는 거예요, 안 생기는 거예요? 어? 생각해, 거기 보면 이렇게 써 있잖아. 알파가 일 때 순수 사용제다. 그러니까 지금 봐봐요. 얘는 사람 수잖아, 사람 수. 얘는 지수 아니야. 그럼 얘가 만약에 일이면 사람 수만큼 다 뭐 해야 돼? 나눠줘야 되는 거잖아. 그죠? 그럼 얘 숫자가, 얘가 숫자가 커지는 거야, 작아지는 거야? 얘가 지금 범위가 뭐와 뭐 사이예요? 영과 일 사이니까 가장 커지, 크게 잡은 게 뭐니까? 일이잖아요. 그래서 일일 때 뭐로 본다? 사용제로 본다 이거예요. 왜? 사람 수대로 다 쪼개서 가져야 되니까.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영과 일 사이인 게 뭐가 되는 거야? 우리가 순수, 순, 준공공제가 되는 거예요. 준공공제. 그 다음에 영이 뭐가 된다? 영이면 이쪽이 뭐가 돼요?
영이면 우리가 순수 공공재가 되는 거죠. 왜냐면 일이 되는 거니까. 다 나눠서 가질 수 있으니까. 이해됐습니까? 그래서 지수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건데 뭐 이 지수가 출제된 적은 없어요. 출제된 적은 없고, 다만 지금 여기서는 이 공식은 여러분 우리 그 프린트에 정리해드렸어. 이게 일일 때, 영일 때, 영과 일 사이일 때. 근데 이 경우를 얘기하는 경우는 없었지만 지금 공공재 진행을 하면서 여기서 하고 싶은 말은 이걸 거예요. 첫 번째, 공공재가 무엇이죠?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그렇다면 순수 공공재가 아닌 케이스는 뭘까요? 이런 것들을 물어보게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요거는 요 공식 정도만 보시면 되고 여기 막 매몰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가 일이면 뭐다? 일이면 순수 사용재가 되고, 영이면 뭐가 되고? 순수 공공재가 되고, 영과 일 상재면 일 사이면 준공공재가 된다. 이 정도로 체크하시면 돼요.